엔에스피 클랜 내부 토너먼트 갤럭시 에스 식스가 걸려있는 내부 토너먼트 사 강 경기 에코 전장에서 시작합니다.
짝짝짝짝.
민서가 너가 플레이엑스피 한 번 더 홍보해줘. <laughs> 방송 홍보, 방송 홍보에 글을.
응?
아니다, 근데 나 두 번 이상 올리면 좀, 두 번 이상 올리면 좀 그런가?
아,
지우고 다시 올리면 되지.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신 영화는 엔에스피 클랜의 곰탱이 선수입니다.
엠에스피 곰탱이.
자, 그리고 지금 보신 형은 엔에스피 클랜의 미소 선수입니다.
엠에스피 IntotheMiso.
자, 어, 일단 푸푸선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사 강의 비조 경기는 저, 저그 대 저그 맞죠?
네.
아, 결국 결승은 무조건 프저네요.
네, 사 강, 삼, 사 위도 푸죠.
아, 사 강에서 토스 강자와 저그 강자. 사실 뭐 십육 개에서 팔 강은 단판전에서 변수가 좀 많이 강했죠. 그냥
네.
얄짤없이 한 번 정도 삐끗하면은 그 경기 지고 떨어지는 거니까.
자, 자, 뭐, 몰래 관문에 나오면 살포가네요.
자, 아, 예. 꼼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곰탱이 선수입니다.
네, 좋죠. 저런 모습도 좋죠.
예, 좋아요. 그런 거. 뭐 잠깐 프로브 저기 일꾼 잠깐 간다고 뭐 미네랄 극심한 피해를 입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 초반이어서 그, 크, 크게 차이도 안 나요, 이거.
예.
뭐, 차이 나봤자 뭐, 한 팔, 팔십 정도? 팔, 십 정도.
그 정도 기회비용이야 뭐 아주 좋은 거죠.
자, 네. 뭐, 특히 토스나 또 시간 증폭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금방 복구가 되거든요.
음.
자,
아, 정찰 가지고 있는 곰탱이 선수입니다.
자, 프로토스전, 이제, 푸- 푸푸전 동족전 같은 경우는 이제, 극 초반에 끝나는 경우 아니면 이제 거의 극 후반이거든요, 이제.
예.
이게 왜냐면은, 빌드가 갈리면 초반에 끝날 수도 있고, 아니면 빌드가 똑같아서 그냥 멀티 먹고 장기전 가보자, 이런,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 음.
나는 빌드를 봐야겠네요, 일단.
자, 일단 지금 미소 선수는 가스를 두 개 지었지만 두 개씩만 넣어주면서, 예, 미네랄과 가스 조절을 해주고 있고요.
곰탱이 선수 마찬가지네요.
마찬가지로 곰탱이 선수도 두 개씩. 이 두 개씩 넣는 게 처음에 두 개씩 넣어주는 게 정석인가 보네요.
네.
풋볼에서.
이건 뭐 미, 미네랄이랑 가스 밸런스 맞게 해주는 거지 뭐 어떻게 보면.
예.
자, 어, 일단은 약간 다르네요 여기서.
다시 다 세 개씩 넣어주고요.
일단 광전사 먼저 찍어줬어요 지금 미소 선수는.
자, 미소 선수도 세 개씩 넣어주, 어? 하나만 넣어줬네요. 아니요. 자, 미소 선수도 이제 투가스 다 세 개 넣, 세 개씩 넣어줘야죠.
자, 자, 이제 테크 싸움이에요 이제. 프프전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자,
자, 가죠. 미소, 아, 미소 선수 올리죠 이제.
오, 근데 지금 미소 선수가 황혼에 빠릅니다.
황혼후에.
근데 미소, 미소 선수가 실수, 실수인지 아까 까, 아까 가스통 하나를 지금도 계속 두 개씩 넣어주고 있어요.
자, 어, 그러네요.
이건 좀 실, 지금 실수 같, 예, 실수 같아 보이는데 지금.
어, 이건 실수죠. 이건 실수죠. 예.
지금은 투가스를 빨리 좀 여섯, 세 개씩 세 개씩 해서 많이 캐야 되는데, 어, 예, 완벽하게 갈렸어요.
자, 아, 갈렸죠 빌드가 지금 로공 테크.
지금 완벽하게.
자, 로공. 자, 상관문.
자, 추가 관문 해주고 있고요.
자,
지금 이 또 황혼회의가 어, 전멸일 가능성이 크겠죠. 어, 네, 전멸이죠. 어, 일단 곰탱이 선수 추적자,
어?
추적자.
모선핵이 왜, 왜 멀리 나왔네요, 이렇게.
어, 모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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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선해.
어? 자, 이거, 이거, 이거는 싸움 이기죠, 이거. 곰탱이 선수가.
어, 잠깐만요.
그렇죠. 곰탱이 선수 싸움, 싸움 이기죠, 이거. 이거는 싸움 이기거든요.
어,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어, 어, 근데 추, 추적자, 추적자.
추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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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적자.
자, 빼야죠, 빼야죠. 컨트롤 해줘야죠. 그렇죠. 걸싸움 해야죠, 걸싸움. 자, 이거 잡혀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사고, 사고 있어, 사고 있어, 사고 있어.
빼야죠, 빼야죠, 이거.
오, 컨트롤 아주 좋았습니다.
네.
아, 못 그래.
오, 미소 선수, 미소 선수, 미소 선수, 미소 선수, 미소 선수.
오, 미소 선수도. 어, 이거 안 잡히죠. 아, 다 이거 살았어요. 자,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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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빼야죠, 추적자 빼야죠. 어?
아, 곰탱이 선수 뭐 하나요?
곰탱이 선수 지금 추적자 두 개나 였어요, 지금.
어, 근데 미소 선수 빨리 지금 왔어. 지금 계속 하나 계속 두 개씩만 깨고 있어요.
아, 못 보고 있네요, 이거를.
아예 못 보고 있어요, 지금.
지금 가스 한 개 다섯 개를 캐고 있거든요, 지금.
어? 어, 어, 랠리, 랠리 포인트 잘못했어요, 지금.
아, 잘 먹어, 지금 근데.
랠리, 큰일 났어요, 이거. 이거 옛날에 나 저 실버 땐가 많이, 많이 한 실수인데.
아, 이거 난리 났네요, 여기 지금.
자, 지금 긴장을 했나요?
아,
예.
왜 이런 실수를 하죠?
두 선수 긴장했네요, 두 선수 지금.
어, 이거, 이- 이런 실수 지금 미소 선수 지금 피지컬에서 이런 실수는 좀 의아한데요.
아,
자, 지금 앞마당, 곰탱이 선수 앞- 앞마당.
그렇죠.
어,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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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자, 예, 멸자 멸자.
아, 두 선수 날라갔어요.
고생, 고생.
두 선수 날라갔어요.
어,
자, 빼야죠, 빼야죠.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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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두 선수, 두 선수 지금
이거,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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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지금 멸자, 예, 멸자 나왔기 때문에 사이즈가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어, 그래도 멸자. 그, 전멸 개발이에요, 이제 전멸. 네, 전멸 개발됐어요.
어, 고, 고, 곧 있으면, 곰탱이 선수 곧 있으면 멸자 두 개.
자,
자,
어, 아, 아니, 사이즈, 사이즈,
이거는 안 되죠. 이건 안 돼요.
아,
사이즈 안 나, 사이즈 안 나와, 사이즈 안 나와.
에, 안 돼요. 안 돼요. 빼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죠, 빼야죠. 아,
자, 가스, 미소 선수 가스 좀 다시 확인해보죠.
지금 세, 아직도 두 개 캐고 있어요.
아직도, 아, 아, 지금, 어, 두 개는 계속 중이네요.
아, 근데 여기 두 기는 계속 놔두네요, 지금.
어허, 네, 너무 정신없나 보네요, 지금.
이거 확인을 못한 것 같네요, 지금. 자, 여기서 멀티. 자, 이 판단은 좋아요, 지금. 멀티 가는 판단은.
네.
네. 어차피 곰탱이 선수는 이제 멀티 갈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압박 넣어주면서. 자.
평소보다 좀 가스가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하는 느낌이 좀 들 텐데요.
자.
미묘하게.
자, 추적자, 추적자 들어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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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피해 좀 보겠는데요, 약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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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전혀 못,
어, 이거, 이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숫자를 지금 의미 없이 그래도, 어,
어, 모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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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래.
오, 이거 피해 많이 봐요, 이거.
전멸, 전멸, 가야죠.
아, 이거 지금, 아, 이거
피해 많이 봤죠, 지금 이거.
어,
빠져, 빠져나가면, 네, 지금 빠져나가면 되죠, 이거.
아, 재미 많이 봤어요. 이제 빼야죠, 빼야죠. 이거, 어, 이거는 다 살아가죠, 이거.
어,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좋네요,
이렇게 되면 가,
아.
선수가 이게.
가고 싶어도 못 가죠, 이러면.
자, 이 가스만 이거 빨리, 이거 빨리 봐주면 되거든요.
에, 가스만 좀 눈치면은 <laughs> 지금.
자, 한 시에 뭐인가요? 한 시에? 수정, 수정탑인가요? 한 시에?
네, 수정탑이에요.
아,
예, 수정탑.
이것도 수정탑이고요. 지금 곰탱이 선수는 빨리 좀 가고 싶어 안 달랐을 거예요, 지금.
자, 그렇죠. 지금 불멸자
어, 저, 파수기, 파수기?
어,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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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파수기?
어, 역장, 역장, 역장.
파수기! 아,
아, 역장.
아, 그래서 역장을 쓴다는 거죠.
어, 역장 하나 빼, 빼먹으면 좋죠. 그죠? 빼먹었어요.
자, 지금 또 전면.
어, 지금 가- 곰탱이 선수 빨리 가고 싶은데 지금 전멸 추적자로 계속 지금 시간 벌고
자,
네, 전면 계속 지금.
있죠, 지금.
자, 수정탑 작업 다 해놨고, 이제 가야죠.
자, 갑니다.
자, 전면에 힘주고, 자,
오, 오,
전면.
자, 무리, 아, 이거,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오, 오.
무리하면 안 돼요. 자,
자, 지금 미소 선수 앞마당 병력이 지금 상황이 어떤가요, 지금?
지금 파수기 세 개랑 불멸자 한 개 있네요.
아, 이거, 이대로 직진해서 그냥 계속 소환시키면 이거,
아, 이 가스 이걸 지금 계속 아직도 못 보고 있네요, 이걸.
아, 이거는.
이거 가-, 이 가스 한 개 때문에 이게 게임이 뒤집힐 수가 있거든요, 이게 잘, 잘못하면.
네.
가스, 그 가스가 모자라서.
지금 이거 지금 십 분 넘 십일 분 다, 다 돼가는데 이 가스 하나를, 그러니까 일군 하나가 가스 못 캔 것 때문에 점점 차이가, 가스 차이가 벌어지게 되겠죠.
자, 모선해, 어디가 모선해. 아, 이거, 아,
어, 일단 반가르기, 반가르기 역장했고요.
자, 자, 멸자, 멸자, 멸자 컨트롤 해야지, 멸자, 멸자.
어, 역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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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멸자, 아, 역장 한 번 더.
자, 이러면서 본진 들어갔어요, 본진. 이러면서 본진.
어, 좋아요, 좋아요.
자, 지금 양 선수 지금 나, 난타전이야, 난타전. 자, 여기 막히거든요, 여기는, 여기는.
어, 멸자 하나 더, 멸자 하나 더, 멸자 하나 더.
정면에 막히거든요.
아,
저기 막히거든요.
어, 그래 막혔어요.
자,
오, 서로 지금 하나, 서로 지금 치고받고 잘 하고 있네요.
자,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미소 선수가 더 상황이 좋은 게 앞마당이 돌아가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예. 예, 반면 곰탱이 선수는 아직 돌아가고 있지 않죠.
근데
오.
네. 자, 이 점멸 컨 싸움하면 이기죠, 이거.
예.
점멸 컨 추적자 무조건. 자, 이러면 육관문.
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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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자,
어, 다 지금 미소 선수 다 좋은데 아까 말했듯이 <laughs> 지금 또 앞마당도 앞마당도 두 개씩 해주고 있어요.
가스 한 개. 이게.
<laughs> 일부러 그러네.
어, 왜, 왜 이런 실수를 하죠, 이거 진짜, 이거? 어, 이 마스터 티어급에서 이런 실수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 원래.
예. 또 앞마당과 본진 둘 다 오 개씩 다섯 개씩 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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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봤네요, 이제.
이제 막 해요.
이제 봤네요, 봤네요. 네. 아마당 이제 봤어요, 아마당 쪽은.
하지만 본진은 그대로 하면.
네. 이거, 게임 이겨도 약간 좀 찝찝할 거예요. 왜 가스가 왜 없지 생각할 거예요, 분명히.
아이, 그, 분, 아니, 뭔가 좀, 어, 좀 그런데 하면서. 근데, 그런데, 하지만 눈치 못 채고 있고.
네. 왜 가스가 없을까? 이 생각을 할 거거든요, 분명히. 뭐, 크게 뭐, 뭐 대세의 영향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아쉽죠, 이거.
예, 시간이 갈수록은 점점 이제 그 일꾼 하나가 가스를 계속 캐고 있다 생각하면은 그 비용을 생각하면, 어, 가스량이 점점점 늘어나죠.
가스, 가스량이, 예.
불어나죠, 점점.
그렇죠. 그 누적 가스량이 그게 그 무시할 수가 없는 거, 없거든요, 그래도.
에, 지금 거의 십사 호 때면은, 아, 정확히 뭐 재보진 않, 정확히 재보진 않지만 내 예상 추측으로는 뭐, 어, 그 아마 가스 한 오륙백, 최소 한 오륙백은 못 캐지 않았을까 하는.
아,
두 개를 비교해보면 되죠, 지금. 네, 한 사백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그렇죠. 오백, 사오백 정도 차이 나죠, 지금. 사백 정도. 자, 자, 이러면서 거신.
곰탱이 선수는 지금 계속 몰래 소중탑을 계속 막아주고 있습니다.
택, 다 찾고 있죠, 근데 지금. 미소 선수가.
네. 오, 지금 미소 선수 분광기 날려주고 있습니다.
자,
차원 분광기.
자, 이러면 트리플.
어, 자, 자, 환상 불사조로 정찰했죠.
자, 지금 이제, 지금 시야 다 끊었거든요, 지금.
자, 어, 예.
미소 선수가. 곰탱이, 미, 곰탱이 선수의 시야를 다 가렸거든요, 지금.
예, 지금, 예, 거신 뽑아주고 있는 미소 선수입니다.
자, 이거 본진 들어가서 농성 좀 해주면은 이거 난리 나거든요.
자, 일단 환상 불사조로 본진 사이즈 보겠죠.
분광기가.
사이즈 보고 분광기 날아갈 수 있게, 예, 분광기 날리겠습니다.
네. 자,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아, 분광기 가죠. 분광기 타이밍 잘 보고. 예, 아직은, 아직은 분광기 날아가면은 아직 재미는 못 볼 것 같고요.
어, 자,
아, 자, 지금 추가 소환 하는데 써있, 오, 네, 봤죠? 분광 봤죠?
자, 이러면 뭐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미소 선수도.
자, 일단 미소 선수 먼저 칼을 뽑, 뽑아봅니다. 어, 일단 역장, 역장, 역장.
이제 관, 관문이 많거든요. 근데 관문 많아서 이게 이 물량 있거든요.
아, 일단.
자, 앞점멸, 앞점멸.
그래도, 자, 일단, 어, 거신 잘렸고요.
그렇죠, 앞점멸. 그렇죠. 아, 이거, 이거 밀리겠는데요?
그래서 공일업 그냥 미소 선수 공일업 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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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할 필요 없어요. 자, 추가 소환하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이제. 자, 아, 이러면서 본진.
어, 태워서, 아, 아, 저, 아, 진력 광역산 뒤로.
예, 아, 이 좋아요. 같이 들어가면 되거든요, 이제.
예.
자, 자, 들어가죠, 이제 들어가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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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제 하면서 박자 맞추겠죠. 자, 이게 본진 떨어져주고, 본진의 광전사 떨, 예, 떨어지네요.
자, 이러면서, 이러면서 앞마당 들어가, 들어가야죠, 이제.
자, 이러면서 앞마당.
어, 안 찌르네요.
이러면서 앞마당. 이러면서 앞마당.
아, 아, 이래도 근데 탐사장이 열 개, 열 개 잡혔어요. 열 개, 아홉 개.
어, 좋네요, 되게.
자, 미소 선수가 점점,
아, 곰탱이 선수가 계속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점점 유, 유, 유리한 걸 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네, 점점 굳혀나가고 있죠.
자, 이러면서 기사, 기사단 보- 기록 보관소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제 집정관 섞이면 이제 조합 자체가 상대가 안 되거든요, 이제.
예.
그, 이 광전사로는 이제 상대가 안 돼요, 이제. 그 집정관의 그 데미지가 얼마나 장난 아니기 때문에.
예.
자, 집정관.
자, 곰탱이 선수 공일업 되면서 반격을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 분광기 한 개 때문에 진짜 짜증 많이 나겠는데요, 이거.
예.
또 들어가죠, 또.
아,
봤거든요, 지금 근데. 다 봤는데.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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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자, 자, 떠, 떨고 도망가면 되거든요.
어, 떠, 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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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광기 빼야죠, 분광기는.
자, 뭐 또 추가 소환? 추가 소환.
아, 추가전까지는.
아, 추가 소환 안 하네요. 근데 도망가야죠. 살려, 살려죠, 살려죠, 살려야죠, 살려야죠. 어? 또 민석인가? 또 민석이구나. 아이고, 또 포즈 걸렸어. 아, 포즈래. 또 디스 걸렸어.
야, 민석, 민석이. 아니, 튕겼네.
아예 튕겨버린 것 같은데요.
에, 프리징 걸렸나?
야, 야, 헌안아.
예, 형님.
불당면 스무 개 시켰다.
감사합니다, 형님. 불당면 먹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laughs> 살겠습니다.
잠시만 불당면 끓고 있어요.
어제 안 그랬는데 오늘 왜 그러지?
그러게요.
일요일 사람 많아서 그러나?
자,
포즈 걸어야 되나? 뭐야, 왜 안 나와?
게임을 일시 정지합니다.
자,
잠깐 제외를 시키고. 네, 잠깐 디스가 걸렸어요. 자.
자, 일단 오, 집정관까지 가-, 갖춰진 미소 선수고요. 어, 집정관 합체해서 뭐 가겠죠. 갑니다, 갑니다. 가죠. 자, 퍼뜨리고, 자, 갑니다. 아, 이 선수 밀리겠는데요. 밀, 앞점멸. 아, 지지. 자, 이렇게 사 강 A조 일 경기는 미소 선수가 가져갑니다.